안녕하세요 여러분. 제가 이번에 프라이탁 블레어를 주문하게 돼서 언박싱 영상을 찍어보려고 영상을 켰습니다. 블레어 언박싱만 하면 보여드릴 게 없을 것 같아서 제가 원래 가지고 있던 라씨도 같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은 포장되어 있는 거는 이렇게 얇은 종이 포장지에 왔어요. 제가 못 참고 뜯어버렸는데 일단 포장지를 열면 진짜 이렇게 들어있어요. 딱히 언박싱이라고 할 게 없는데 일단은 뭐 이런 종이가 들어있고요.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리고 이렇게 두 장 들어있고요. 그 다음에 제가 주문한 블레어입니다. 색은 약간 회색이랑 진한 블루예요. 네이비색이죠. 그리고 뒷면은 아예 네이비색이에요. 저는 흰색으로 골랐습니다. 내부는 별거 없어요. 그냥 이렇게 통짜로 돼 있고 안에는 프라이탁 팜플렛이 들어있네요. 뭐 이런 종이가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 블레어를 산 목적은 카드 지갑으로도 쓸 거고 뭐 에어팟이나 립밤 같은 걸 넣고 다니고, 넣고 다니고 싶어서 사실 그냥 사고 싶어서 샀어요. 그냥 뭐 마침 둘러보다가 예쁜 디자인이 있어서 충동 구매했고요. <laughs> 가격은 사만 사천 원 주고 샀는데 이게 환율이랑 배송비랑 다 해서 거의 오만 원 중반대 정도 주고 샀던 것 같아요. 원래는 블레어가 사만 원이었는데 이번에 얼마 전에 가격이 오른 것 같더라고요. 사만 사천 원이 됐습니다. 조금 비싼 감이 있지만 그래도 프라이탁 중에서는 제일 무난하게 부담 없이 살 수 있는 거라서 음, 입문용으로 좋은 것 같습니다. 배송은 한 일주일 정도? 코로나여도 그냥 금방 오는 것 같아요. 제가 고른 타프는 냄새가 심하진 않은 것 같아요. 그러면 여기서 블레어 리뷰는 마치도록 하고요. 그 다음에는 라씨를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생긴 라씨입니다. 색상은 약간 이런 회색? 베이지? 그런 조금 이런 스크래치 같은 게 있는 제품이고요. 뒷모습은 약간 빈티지한 느낌으로 돼 있어요.
제가 라씨는 사고 싶어서 진짜 몇 달을 들락날락하고 홈페이지를 난리를 쳤는데 제일 레어한 그 흰색은 별로 저는 안 끌리더라고요. 아, 그냥 무난한 걸 사고 싶다. 그래서 계속 서칭을 하다가 어느 날 새벽에 딱 들어갔는데 이 제품이 올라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와, 이거다. 단색이고 예쁜데 너무 하얗지도 않고 너무 옅하지도 않고 와, 이거다 싶어서 그냥 바로 결제를 했어요. 바로 <laughs> 결제를 해가지고 이십사만 팔천 원이고요. 그리고 배송비가 만 원에 환율을 적용해서 이십육만 오천구백삼십삼 원을 결제했습니다. 배송은 일주일 정도 걸렸어요. 그리고 이 라씨 크기가 어느 정도일지 궁금하신 분들 있을 것 같은데 제 아이패드가 칠 세대거든요. 칠 세대인데 딱 이 크기예요. 딱 들어가는 크기. 여기에 넣으면 정말 딱 들어가는 사이즈예요. 그래서 대학생인 분들 패드만 들고 다니시면 이거 라씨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안에 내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거는 프라이탁은 다 거의 찍찍이로 돼 있는데 이렇게 열리고 이 포켓이 초록색이에요. 이거를 모르고 구매를 했는데 제가 또 초록색을 진짜 좋아하는데 와, 이거 정말 내 거다 싶었던, 딱 포장을 뜯자마자 제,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. 그리고 이 포켓도 이렇게 찍찍이로 돼 있는데 열기가 좀 힘들어요. 여기는 그냥 이렇게 딱 립밤이랑 뭐 인공눈물이나 이런 알코올 수압 같은 거 넣고 다녀요. 그리고 제일 큰 내부. 내부는 이렇게 통짜로 생겼는데 여기 진짜 널널하게 다 들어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안쪽도 포인트로 초록색이고 여기 폭이 있는 수납하는 게 아니라 그냥 납작한 물건들 넣을 수 있는 인공눈물이 있네요. 아무튼 이런 걸 넣을 수 있어서. 그리고 라씨 제품은 확장이 되는데 크기가 여기를 보시면은 이렇게 안에 이 팔락거리는 애들을 펼쳐주면 이렇게 크기가 확장이 돼요. 이렇게 크기를 키워서 다닐 수도 있어요. 근데 저는 이렇게 쓸 일이 정말 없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한 두세 번 정도? 짐을 좀 큰 걸 넣을 일이 있어가지고 썼는데 아무튼 급한 일이 있을 때는 그냥 이렇게 확장을 해서 쓸 수 있다는 거. 그리고 제가 제일 마음에 들어하는 부분 중에 하나인 이 끈 부분인데요. 이건 진짜 안전벨트로 만들어진 거라서 엄청 튼튼하고, 그리고 이 조절끈이 정말 쉽게 늘리고 줄일 수 있어서 되게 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. 이 남은 부분도 약간 엣지 있는 그런 스타일? 그래서 마음에 들고, 여기도 약간 프라이탁만의 나름의 멋이라고 생각하는 부분 중에 하나인 이런 영수증 같은 택이 붙어있는데 아주 멋스럽죠. 제가 이걸 구매한 지 반년 정도가 돼가는데 진짜 거의 가방을 들고 나가야 된다 그러면은 진짜 거의 얘만 들고 다니고 있어요. 제가 스타일이 조금 바뀌어가지고 그 바뀌고 나서는 거의 제가 원래 가지고 있던 가방 중에서는 들 게 없어가지고 고민을 하던 찰나에 프라이탁은 아무데나 다 잘 어울리니까 비싼 돈 주고 샀지만 정말 돈 아깝지 않고 여기저기 영업을 많이 하고 있어요. 돈을 많이 벌어서 프라이탁을 종류별로 모으는 게 저의 작은 소망입니다. 그러면 오늘 여기서 제 언박싱과 육 개월 사용간의 리뷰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